네, 이곳은 캔암의 부스입니다. 캔암은 캐나다의 ATV powersports 모터사이클, powersports 브랜드라고 하면은, 네, 캔암의 부스를 설명 한번 드려보면서 들여다볼까 합니다. 캔암, 그 BRP라는 회사죠. 원래 BRP의 캔암이라는 브랜드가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봄바르디어입니다. BRP는 봄바르디어 회사이고, 이들은 엔진 뭐 이런 것들 워낙 강력한 엔진이나 이 엔지니어링 기술을 갖고 있어가지고, 이런 뭐라 그래야 돼? 이거는 지금, 네, 이런 차를 뭐라 그러죠? 이거 뭐 버기카도 아니고 아무튼 엄청납니다. <laughs> 이런 거. 그리고 이제 흔히 얘기하는 UTV, ATV 계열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 이게 북미 지역에서는 이런 계열들의 차량들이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고 있죠. 그래서 그쪽에 그 분야에 관해서 캔암은 굉장히 폴라리스 인더스트리와 더불어서 가장 expert, 가장 전문가 그룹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캔암이 국내에서는 많이 알려진 게 사실 ATV 계열들 원래 유명했던 거지만, 여기 보시는 이 역삼륜 trike 차량들이 나오면서 훨씬 더 많이 유명해졌던 것 같습니다. 요거 지금 캐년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드벤처 타입이라고 봐도 되겠죠? 오프로드를 마구 헤집고 달릴 수 있는 3륜 차량처럼 보입니다. 여기 있는 건 라이커네요. 라이커. 요것도 굉장히 멋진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사실 굳이 3륜일 필요가 있을까 싶기는 한데, 이 라이커도 보니까 약간 랠리, 라이커 중에서도 이건 랠리 버전이라서 타이어가 약간 오프로드 패턴이 적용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제가 이 캔암 부스를 들어오게 된 이유는 캔암이 과거에도 지금 봄바르디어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 여기 보이는 오프로드 모터사이클을 만들었었거든요. 그렇게 그들의 역사 속에서도 이렇게 자랑 삼아 띄워놨고요. 이게 있었는데 최근에 모터사이클 세계로는 아주 최근에 복귀를 선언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복귀하는 것은 엔진이 아닌 전기 모터를 통해서 만들어 놓은 이런 모델들, 신규 모델들이 전기를 통해서 복귀하게 된 배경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뭐 어쨌거나 이런 모델들이 새롭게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요 밑에 있는 약간 어드벤처 타입의 모델이 오리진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요.
이쪽에, 아, 이거 너무 밝았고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은데 이렇게 봐야겠다. 아우, 제 눈이 너무 부시네요. 캔암 펄스입니다. Naked 스타일의 모터사이클, 전기 모터사이클로 만든 것처럼 보입니다. 보시면 이쪽에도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같은 모델들인 것 같아요. 스타일이 약간 다른가? 오프로드 스타일. 또 로텍스의 e-power 시스템을 적용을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굉장히 또 그럴싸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캔암과 팬암과의 그 연관관계는 없겠지만 약간은 그런 느낌도 없잖아 있죠. 약간 북미 스타일 오프로드 모터사이클이지만 약간은 뭔가 그 사륜구동 자동차들의 느낌이 나는 그런 스타일에 가깝지 않나 그런 생각합니다. 이것도 펄스 맞네요. 아까 전에 그 라이트 때문에 너무 잘 안 보였는데 이쪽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아주 본격적이라고 하기엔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보여요. 뭐 서스펜션은 upside down 가야바 KYB 41mm짜리 쓰는 것 같은데요. 캘리퍼는 후따후안의 axial mount가 적용되고 있고 belt drive 방식을 쓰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는 글쎄요. 조금 더 앞으로 이들이 어떻게 이 라인업들을 전개해 나갈지는 조금 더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게 잘 되면 확장이 될 것이고 잘 안 된다면 다시 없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배터리 팩이랑 이 whole system, 전체 시스템을 보여주고 있는데 belt drive가 아닌가 봐요. 기어인가? 근데 그럼 저 공간이 저기까지 필요가 없을 텐데. 서스펜션 mount 위치가 모터의 바로 뒤쪽으로.
굉장히 상단에
그러네요. 지금 서스펜션의 mount 위치가 사실 요 하단부 엔진에 해당되는 모터하고 가까이 붙어 있는 것보다도 그 power pack에 해당되는 요 상단부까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 보통은 이 서스펜션이 연결되는 부위가 그 tail 쪽, 라이더 안장 쪽이라던가 이쪽으로 mount가 되는 데 비해서 좀 굉장히 특별하게 위치를 잡아 놓은 것 같아서 신기한 느낌이네요.
이것이 훨씬 더 무겁기 때문에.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무게중심이 배터리 팩이 굉장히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너무 크니까 그럴 수가 있겠네요. 예리한 지적. 예리한 지적. 감사하고요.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네, 어쨌거나 요게 또 새로운 미래를 위한 준비라고 보면 아, 차라리 이게 낫지 않나? <laughs> 네, 어쨌거나 캔암 부스에서 전해드렸습니다.